오늘의 두 번째 게스트분, 우리 어린 친구들 나와주세요. 얘들 안녕.
어서 오세요. 아니, 뒤로 걸어 들어오는 게스트는 처음이에요.
부끄러워요.
문워크로 들어오고 있어요.
어.
오늘 여기 왜 왔는지 알아요?
밥 먹으러 고기.
슈퍼주니어라고 알아요?
아니요.
뭐, 뭐 하는 삼촌들인 것 같아요?
요리. 아이스크림 요리. 그냥 요리.
제가 사실 비장의 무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뽀뽀뽀를 진행했었죠. 동그리 동동동.
뽀뽀뽀가 뭐예요? 떡볶이 뽀뽀뽀?
아저씨가 준비한 요리는 제육볶음이라는 요리예요.
제육볶음 먹어봤어요?
제육볶음 알아요?
제비볶음 알아.
제비볶음 말고 제육볶음.
제비볶음.
제비볶음 좋아해요?
제비볶음 아니에요. 호호 불어서 식혀서 천천히 먹어야 돼요.
야, 초코 맛이야?
조그만 씨야.
음.
별! 별은 영어로 뭐?
스타.
스타 중에 스타, 킹 중에 킹, 스타 킹.
킹, 스타, 킹.
망한 것 같은데요?
오케이, 컷.